툭하면 화내고 스트레스로 충만한 당신, 잘생겼다 칭찬해도 비꼬는 줄 아는 당신, 이런 분들에게 담양 여행을 권장합니다. 머리가 맑아지는 여행 시작합니다.
SBS 모닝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담양에 오시면 머리가 시원해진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유, 방송 잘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프닝이 상당히 길죠?
예.
내 고장 내가 알린다. 지역적 사명을 갖고 다시 태어난 리포터계의 샛별이십니다.
배우님, 인터뷰 한번 하시오. 내가 가서 물으면 대답하거라.
처음이니까 이 정도는 애교로 넘기고요.
담양에 오면은 머리가 맑아진다는 그 이유를 아십니까?
몰라요. 몰라.
과실을 많이 먹으면 머리가 다 좋아집니다.
아무래도 농장에서 직접 토종으로 키운 흑돼지를 먹어야 머리가 맑아지지 않을까요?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만 정답으로 인정하기엔 약간 섭섭하죠. 리포터의 끈질긴 근성으로 계속 취재해봤습니다.
담양에 오면 머리가 맑아진다는 그 이유를 아십니까?
네, 대나무 숲 속에서 사니까 머리가 맑아지죠.
담양에 오시면 첫째 대나무가 유명하잖아요.
담양하면 대나무죠.
그렇죠. 인터뷰 결과 죽녹원에 가면은 머리가 맑아진다고 합니다. 죽녹원으로 가봅시다.
그러시죠. 두통의 명약 그 첫 번째는 대나무 숲 죽녹원에 있습니다. 16만 평방미터의 부지에 울창한 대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이곳. 뿌리 깊은 대나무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뻗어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집니다.
아우, 너무 좋다. 여기 오면요, 머리 아픈 것도 싹 가시고요. <laughs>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대숲 사이로 나는 향긋한 내음, 맑은 바람과 고요함. 두통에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겠죠.
몸이 좋아지니까 기뻐서 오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가 와도 와요. 비가 와도. 우산 쓰고.
아, 우산 쓰고 특별히 오시는 거예요?
예. 예. 안 온 날이 없죠.
좀 평안하고 그래서 몸에 좀 은은히 이렇게 스며든다 할까요? 그런 기분도 좀 들고요.
좋은 것은 역시 아이들이 먼저 알아봅니다. 아이들의 눈은 정확하거든요.
시원해요.
머리가 시원하다는 얘기죠?
얼마 전 잎갈이를 한 후 새잎이 돋은 대나무. 1년 중 바로 지금이 가장 밝고 신선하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대나무와 물이 만나면 그 시원함은 배가 됩니다.
기분이 좋아지고요.
눈도 편안해지네요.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여기는 걸어만 가도 피로가 확 가셔요.
쉴 새 없이 대나무 예찬을 쏟아내는 사람들. 하지만 아무런 이유 없이 좋은 것은 아니겠죠. 도대체 대나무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일까요? 대나무가 두통에 효과적인 이유를 들어봤습니다.
대나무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요. 눈에 띌 수 있는 것이 이제 첫 번째가 음이온이 발생하고요. 두 번째 전자파를 차단시킬 수 있고, 그다음에 이것은 효능적으로 볼 때 이 대나무를 성분 분석을 하게 되면 폴리페놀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도시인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상쾌함을 느낄 수 있으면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구에 있는 식물 중 공기 정화 능력이 가장 뛰어나다는 대나무. 특히 대나무는 음이온 방출량이 많다는데요. 어느 정도인지 수치를 측정해봤습니다. 결과는 역시 대단했습니다. 설명을 들어볼까요?
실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한 700개 정도, 약 400개에서 700개 정도 음이온이 자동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대숲에서 음이온이 2000개 이상 발생하기 때문에 상쾌함을 느낄 수 있고, 대숲에 오게 되면 상쾌함을 느끼면서 산림욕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거죠.
와, 최소한 3배 이상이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바람이 불 때 댄잎이 서로 부딪히면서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고 그래요. 대숲에서 한기가 느껴지는 이유 역시 음이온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나무 숲과 외부의 온도는 4도에서 7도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요. 죽림욕이 좋은 이유 여기에 있었습니다.
피부가 좀 시원한 그 에어컨 틀어놓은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 예, 아주 공기도 맑고 좋고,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정말 시원한 몇백 년 살겠다. <laughs>
한낮인데도 어두컴컴한 이곳, 빽빽한 대나무 숲속에 몸을 맡기면 풀리지 않던 고민들이 잠시나마 사라지는 듯합니다.
아, 진짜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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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화면 보면서 그냥 저희도 따라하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그림만 보면서도.
오늘 대나무 기운 제대로 받으시는데요. 가족이나 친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로도 그만입니다. 오랜 시간 걸어서 지칠 법도 한데 오히려 기운이 펄펄 납니다. 죽녹원에서 내려오다 만난 메타세콰이어길. 머리가 맑아지는 또 하나의 명소입니다. 네.
이 차가 다닐 수 없는 길이잖아요.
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당히 정말 가족들끼리 같이 여행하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은 여행하다가 어떤 그 지친 피로를 여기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냥 걷고 싶어요. 저런 데 가면.
대나무 향 못지않은 향을 찾아간 곳. 식당에 들어서면 줄지어 앉아서 돼지갈비를 굽고 있는 아주머니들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야.
이야.
어이구.
이곳의 돼지갈비는 가볍게 초벌로 구운 뒤에 생강, 마늘, 양파로 만든 양념장을 발라서 다시 한번 굽는데요. 뼛속까지 다 익힌 돼지갈비 수북하게 담아서 바로 내놓습니다. 숯불 고깃집이지만 손님상에 불판이 따로 필요 없죠. 기름기 쫙 뺀 통돼지갈비는요. 이 떡갈비의 본고장인 담양에서 제대로 대접받고 있었습니다.
푸짐하고 기름기가 많이 빠져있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씹히는 맛도.
담양에다가 우리는 요 돼지갈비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고기가 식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2인분씩 나눠서 나오는 것. 사장님의 작은 배려가 대접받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이게 어디를 가나 뭐 경치가 좋아도 먹거리가 없으면 안 돼요.
오, 그렇군요.
그래서 항상 배가 불러야 돼.
맞습니다.
중요하죠.
예.
머리는 맑게 하고 배는 든든하고.
배가 불러야 웃음도 나오고 그러는 것이지. 배가 철철해갖고 뭐 웃음도 나오고 구경도 못해요.
옳으신 말씀입니다. 맛있는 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것. 이 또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입니다. 대나무 숲에서 받은 기운에 돼지갈비 기운까지 금상첨화입니다. 제가 입에 침이 고여서요.
네, 아유.
이제는 고기로 느끼해진 속 개운하게 풀어주는 된장국 차례인데요. 여기에도 비밀이 있습니다.
그냥 된장국처럼 보이는데요.
지난 겨울 직접 메주를 담아 만든 된장인데요. 색깔만 봐도 참 구수해 보이죠?
오.
큰 솥에 일단 된장을 살살살 풀어낸 뒤에 배추 우거지를 넣어서 푹 끓여내는 된장국입니다.
우거지를 통째로.
네.
다른 반찬 필요 없죠.
저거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인데요.
우리가 먹어봐도 재래식이 좋죠. 몸에도 좋고 먹으면 입맛에 탁탁 달라붙고. 예. 지금 막 인스턴트 그거는 한 술 먹었을 때는 쌈빵을 말고 이제 두 술 먹을 때는 좀 느끼한 맛이 나잖아요.
시골 할머니가 생각나는 맛. 따뜻한 공깃밥 한 그릇을 절로 부릅니다.
배고픈데요.
이분은 아예 된장국 때문에 오셨다는데요. 그만큼 맛있게 드시죠?
예.
맛있죠. 맛있으니까 문 닫기 전에 온 거지.
네, 중림욕을 해서 머리도 상쾌해지고 또 여기 와서 이렇게 깔끔한 밥상을 이렇게 받아서 먹고 나면 마음과 기분이 상쾌해지고 아주 좋아요.
또 다른 명약을 찾아간 곳. 빨리빨리 습관 때문에 긴장성 두통을 갖고 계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여기는 삼지천 마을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삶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우리 삼지천 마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슬로우 시티로 지정된 삼지천 마을. 3600m 길이를 자랑하는 돌담길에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바쁜 일상과 근심 걱정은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
네. 또 비가 오니까 또 저렇게 멋있네요.
운치가 있네요.
담쟁이 넝쿨로 뒤덮인 돌담을 여유롭게 돌다 만나는 또 하나의 명소.
예, 이곳은 고재선 가옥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돌담길을 구경하시고 또 이런 고가의 마루에 앉아서 책도 읽고 한 번씩 쉬어가시는 곳입니다.
전라남도 문화재로 지정된 곳인데요. 명상의 시간 잠시 즐기시죠.
오늘처럼 비 오는 날은 낙수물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더 한옥의 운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색과 향수가 깊게 배인 마을에서 누리는 반박자 느린 일상. 스트레스와 두통은 먼 나라 얘기입니다. 자극적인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면 바로 이곳을 추천합니다. 지끈한 두통을 날려버릴 바로 이것.
벌집으로 만든 초예요. 무슨 향이나 색을 넣지 않고 그대로 천연 재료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향도 좋고 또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초를 키면 머리가 맑아진다고 해요.
파라핀을 재료로 하는 일반 초와 달리요, 순수 천연 밀랍으로 만든 초입니다.
늘 만드는 거지만
벌이 밀랍 1kg을 생산하려면 꿀을 6kg이나 먹어야 한다는데요. 이렇게 귀하게 얻은 밀랍, 귀한 만큼 몸에도 좋습니다.
초를 태울 때 프로폴리스나 이런 다른 그 몸에 좋은 그 물질들이 같이 이렇게 기화돼서 우리한테 좋은 영향을 주는 거죠.
잠시 플러그를 뽑고 형광등을 끄고요. 천연초의 빛과 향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아, 진짜 삼박자 땀 막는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한 당신을 위한 곳, 머리가 맑아지는 곳, 담양이었습니다.
네.
예, 제가 가야 돼요, 제가.
아. <laughs>
요즘 국가 경제 방송 발전에 이 고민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아팠는데, 대나무만 봐도 그냥 머리가 그냥 시원해지고 맑아지네요.
예.
꼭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 대나무가요, 1년에 한 번 그 초여름에 잎갈이를 하는데 지금이 가장 좋은 때라고 그럽니다.
네.
음.
정말 저렇게 머리가 좀 지끈지끈 아프신 분들은요, 전라남도 담양에 가셔서 머리가 맑아지는 기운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정말 싱그럽네요.
네. 예.
이렇게 각 지역마다 고유의 특색이 있는 것처럼 지역 투자 역시 이 고유
맞아요. 네.